전쟁터에 나가면 아합 왕 당신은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죽음을 이야기하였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아합 왕이 미가야 선지자의 이 말을 듣고 뭐라고 했습니까? 25절과 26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미가야를 잡아 시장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왕이 이같이 말하기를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난의 떡과 고난의 물을 먹게 하라. 이 아합의 말은 미가야 선지자 네가 그런 말을 했지만 나는 평안히 돌아온다. 넌 거짓말하지 말라. 나는 반드시 평안히 돌아온다. 그런 자신만만한 이야기이죠. 결코 선지자 미가야 너의 말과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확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미가야 선지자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왕이 만일에 평안히 돌아오시게 된다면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지 아니하셨다. 당신이 오늘 평안히 돌아오겠다고 얘기하지만 하나님은 내게 절대로 평안히 돌아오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했다. 이렇게 응수를 하게 됩니다. 만약 살아서 돌아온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이런 말씀을 했겠는가? 당신의 말처럼 돌아올 수 있다면 하나님이 내게 그런 말씀, 당신이 전쟁터에 나가서 죽는다는 얘기를 하실 수 없다. 하나님의 말씀은 확실합니다 라고 다시 한번 쐐기를 박는 얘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합이 전쟁터에 나가서 어떻게 죽었습니까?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있는 것처럼 아람 군대의 어떤 한 사람이 화살을 쏘았습니다. 화살을 쏘는 그 사람이 아합 왕인 줄로 알지 못하고 그냥 쏘았습니다. 근데 그 화살이 아합 왕의 갑옷 솔기 틈바구니를 파고들어서 마침내 화살이 아합 왕의 몸에 꽂히게 되고 아합 왕은 해질 때까지 그 고통을 감내하면서 그 아픔을 참고 마침내 서서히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단칼에 목이 베어서 죽은 것이 아니고, 그리고 단숨에 화살이 어떤 한 대만 맞으면 죽는 그런 어떤 급소에 맞은 것도 아니고, 어디 맞았는지 알 수 없지만 오랜 시간 고통을 많이 겪으면서 그렇게 죽음을 맞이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언행심사에 대해서 경고하실 때 그 경고를 무시하거나 억지로 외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언행심사에 대해서 다각도로 경고를 하실 때 그 경고를 달게 받고 회개하고 고치면 은혜가 넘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무시하고 외면하고 버티면 엄청난 재앙이 불어닥치고 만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시편 7편 11절부터 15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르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드며 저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의에 부합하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 철저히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여러분이 11절부터 15절 말씀에 나오는 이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분노하시는지 그 분노의 그 표현들을 여기 이렇게 말씀해 놓고 있습니다. 그가 그의 칼을 가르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악인을 심판하고 회개하지 않는 자에 대해서 언제든지 심판할 준비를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더 이상 회개의 기회를 주어도 회개하지 않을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심판하겠다.
누가복음 13장 3절과 5절에 보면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요한계시록 2장 5절 말씀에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이렇게 말씀하죠. 요한계시록 2장 16절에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 2장 20절부터 23절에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회개할 기회를 줍니다. 그런데 회개할 기회를 줘도 도무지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더 그것을 기회로 삼아서 악의 탑을 쌓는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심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2장 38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입니다. 무엇을 받는다고 했습니까? 성령을 받는다고 했어요. 회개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그 죄를 회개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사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다. 새롭게 되는 날이 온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완전히 소위 born again, 다시 태어나는 그런 변화의 기쁨과 즐거움을 회개하는 자에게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찬송가 254장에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 이렇게 날 깨끗게 하여 주십시오, 나를 씻어 주십시오 라고 두 손을 들고 하나님께로 나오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성령의 선물을 주시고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라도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억지로 외면하고 고집을 부린 일이 있다고 한다면 오늘 이 시간에 그런 고집과 그런 아집과 그런 버팀을 여러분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함으로 사도행전에서 베드로가 말하고 있는 이런 죄사함 받고 새롭게 되고 성령을 선물로 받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아합의 죽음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 33절에 아람 군대의 한 사람이 무심코 쏜 화살에 아합이 맞아서 죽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사실 아합의 죽음은 우연히 어쩌다가 죽은 것이 아닙니다. 그의 죽음은 이미 예고된 것이고 하나님께서 미가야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하신 그 경고를 받아들이지 않은 결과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문 29절 말씀을 보면 아합 왕은 미가야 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경고를 두려워했습니다. 자기에게 그런 죽음이 올까 봐서 굉장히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떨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두려움, 그 무서움, 그 떨림, 그래서 이 아합이 어떤 조치를 취합니까? 자신의 그 정체를 감추고, 오늘 이 성경 말씀 보면 변장했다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이 당시에 왕들은 전쟁터에 나갈 때 제일 먼저 앞장서서, 그리고 준마를 타고 그리고 갑옷을 입고 칼을 휘두르면서 나를 따르라, 이것이 정상적인 전쟁터에 나가는 왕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아합이 그런 전쟁터에 나가는 왕의 모습을 갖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경고가 두려워서 혹시라도 내가 죽으면 안 되지 않느냐, 그래서 변장을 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 아합이 아닌 것처럼 자신을 감추고 군사들 가운데 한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꾸며서 전쟁터에 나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29절 말씀에 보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둘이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십시오. 아합이 얼마나 잔꾀를 많이 부리는 사람인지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람 군대와 싸우기 위해서 자신의 사돈인 유다의 왕 여호사밧과 함께 전쟁터로 나갑니다. 그런데 여호사밧 왕은 누가 보아도 눈에 잘 띄는 왕복을 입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자기 자신은 변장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아합이 가지고 있는 잔꾀입니다. 나는 왕처럼 하지 않고 나가겠습니다. 당신은 왕처럼 왕복을 입고 전쟁터에 나가십시오. 결국 무엇입니까? 당신은 죽어도 나는 안 죽는다는 얘기 아니에요? 당신은 죽든지 말든지 나는 살아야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아합의 잔꾀입니다. 계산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합의 이 말과 행동, 하나님의 경고가 두려워서 한 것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런 잔꾀를 부려서라도 전쟁터에서 살아서 돌아가가지고 미가야 선지자에게 이제 따지는 거죠. 봐라! 네가 말하던 내가 전쟁터에 나가서 죽겠다고 했던 그 죽음이 나는 해당되지 않았다. 나는 펄펄 살아서 지금 네 앞에 있지 않느냐. 너에게 말한 하나님도 거짓말쟁이고 너도 거짓말쟁이고. 여러분, 이 아합이 전쟁터에 나가서 평안히 돌아오지 못한다는 얘기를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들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27절 말씀 마지막 부분에 보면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하니라. 미가야 선지자가 이 아합 왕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 왕의 주변에 많은 백성들이 있었다고 했어요. 그들이 증인이죠. 그런데 아합이 변장하여서 전쟁에 나가서 전쟁터에서 죽지 않고 돌아와서 미가야 앞에 떡 서서 보아라, 나는 살았지 않느냐. 나는 아무런 해도 입지 않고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고 돌아왔다.
너의 하나님이 내가 전쟁터에 나가서 죽는다고 했지 않느냐? 너도 확신을 했지 않느냐? 여기 증인들이 다 있지 않느냐? 그런데 나는 살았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미가야 선지자의 말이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기 위한 그런 교묘한 술책을 그가 쓴 것입니다. 왕이 전쟁터에 나갈 때에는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제일 앞장서서 칼을 휘두르면서 군사들을 향하여 나를 따르라 하고서 적진을 향하여 달려가는 사람이죠. 근데 여러분, 이 아합은 그런 모습이 없어요. 백성들 틈바구니 속에 숨어들어서 그 백성들 가운데 하나인 것처럼 해서 전쟁터에 나갔습니다. 사돈이요 유다의 왕인 여호사밧은 왕의 모습 그대로 완전히 노출된 모습으로 전쟁터에 나가도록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합은 자신을 향한 죽음의 화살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은 어떻게 됐습니까? 왕복을 입고 전쟁터에 나가서 누가 보아도 왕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전쟁터에 나간 이 여호사밧은 어떻게 됐는가? 31절과 32절 말씀을 보시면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추격을 그치고 돌아갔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람의 병거탄 지휘관들이 왕복을 입은 여호사밧을 발견하고는 그가 이스라엘의 왕 이 아합인 줄 알고 더불어 싸우려고 했습니다. 이 아람의 군대 장군이 나가서 싸울 때에 이스라엘의 왕을 찾아서 그를 죽여라. 여러분, 왕이 죽으면 그와 함께 했던 모든 군사들은 이제 패전을 한 줄 압니다. 과거의 전쟁이 다 그랬습니다. 앞장서서 나가던 왕이 죽으면 이제 우리도 죽었구나 하고서 패전을 선언하고 항복하게 되죠. 그래서 아람 왕이 제일 앞에 있는 왕을 죽여라. 그러면 우리가 이긴다라고 했죠. 다른 쫄병들 죽이지 말고 왕을 죽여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게 그 전쟁의 승리의 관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딱 보니까 정말로 왕복을 한 자가 있는데 저게 이스라엘의 왕 아합이다 하고서 달려들어가서 싸우려고 하는데 여호사밧이 소리를 질렀다고 했어요. 자, 여러분, 뭐라고 소리를 질렀겠습니까? 뭐라고 소리 질렀겠어요? 여러분, 그가 무슨 소리 질렀는지 성경 기록이 없어요. 그런데 만나 주석을 보면, 주석책을 보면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의 여호사밧이 소리친 것은 자신은 이스라엘 왕인 아합이 아니라 유다의 여호사밧이라고 하면서 소리를 쳤다. 그러니까 적군이 막 아람 군대가 막 자기를 향해서 이제 막 달려들어서 이제 죽이려고 하는데 이 여호사밧이 소리를 막 쳤어요. 나는 아합이 아닙니다. 나는 이스라엘 왕이 아닙니다. 이렇게 했어요. 나는 유다의 왕이다. 여러분, 왕이 정말 쫄짱부같이 당당하게 싸워야 될 텐데 소리를 소리를 지르면서 나는 이스라엘 왕이 아니야. 왜 나를 죽이려고 해? <laughs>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참 오합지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 이거 이스라엘 왕이 아니네. 왕이 이런 모습을 가지지는 않을 거지. 왕이라고 하면 적어도 내가 왕이다 하고 바짝 나서서 칼을 휘두르면서 맞짱을 뜰 텐데, 아니 왕이 아니라고 막 소리를 지르면서 사색이 되어가지고 막 도망을 치고 있으니까 아람 군대의 그 장군이 보면서 에이 저거 뭐 왕도 아니네 저거 이러면서 돌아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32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여러분, 여호사밧이 전쟁터에서 죽지 않은 것은 물론 소리를 질러가지고 내가 이스라엘 왕이 아니다, 유다의 왕이다 하고 소리 질러서 추격하는 것을 아람 군대가 그쳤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호사밧이 죽지 않은 이유는 하나님이 그를 도와주셨기 때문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를 돌봐주셨기 때문에 죽지 않았지, 그가 소리를 질렀기 때문에 죽임을 당하지 않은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여러분, 성경이 분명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여러분, 이 말씀이 무엇을 뒷받침하고 있습니까? 왕복을 입고 누가 보아도 눈에 잘 띄는 이 왕복 입은 여호사밧이 죽임을 당하지 않고 자신이 이스라엘의 왕임을 철저히 감추었던 아합이 죽임을 당한 것, 이것이 결코 우연이 아니다. 여러분, 아합은 안 죽으려고 변장했어요. 왕복을 입고 떳떳하게 전쟁터에 나가서 싸워서 장렬하게 죽음을 맞이해야 되는데 안 죽으려고 변장했어요. 그런데 여호사밧은 왕복도 벗지 않고 왕복을 입은 채로 전쟁터에 나가 싸웠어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죽은 사람은 아합이고 산 사람은 여호사밧입니다. 생사의 여탈권을 누가 가지고 있다는 겁니까? 따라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생사 여탈권을 가지고 계신다. 그렇습니다. 안 죽으려고 변장해서 전쟁터에 나간 놈은 죽고, 예? 당신은 왕복 그대로 입고 나가십시오. 속셈은 뭡니까? 당신은 죽고 나는 살아야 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왕복을 입고 누가 봐도 왕이라고 할 수 있는 여호사밧은 살았어요. 사람의 살고 죽는 생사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 본문이 우리에게 잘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람 군대의 한 사람이 자신이 들고 있던 활에 화살을 장전하고 무심코 활을 쏘았어요. 그가 쏘려고 하는 사람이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사실을 추호도 알지 못한 채 활의 시위를 당겨 쏘았어요. 그런데 그가 쏜 화살에 맞은 사람이 이스라엘의 왕 아합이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잔꾀를 부리면 안 됩니다. 잔꾀를 부리면 안 돼요. 얄팍한 수를 써서 살아보려고 애쓰면 안 됩니다. 우리의 살고 죽는 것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달려 있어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잔꾀를 부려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음을 증명하려고 하는 어림없는 이야기. 내가 전쟁터에 나가서 펄펄 살아서 돌아오면 미가야 선지자 너는 죽는다.
그래서 잔꾀를 부린 거예요. 정정당당하게 왕복을 입고 나가서 싸워서 싸우다가 승리하고 돌아오는 것이 아니고 안 죽으려고 자기를 변장하여 전쟁터에 나갔어. 그래서 살아와가지고 보란 듯이 야, 살아있잖아. 왜 거짓말해? 그래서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들고 미가야 선지자를 죽음으로 내몰려고 했던 아합 왕. 잔꾀 부리는 대가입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담이 범죄하고서 숯불 사이에 숨었습니다. 꾀 부린 거죠. 내가 숯불 사이에 숨어 있으면 하나님 못 볼 거다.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입니까? 예? 하나님 못 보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낯을 피할 수 없습니다. 어리석은 일을 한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민감하게 순종함으로 반응하는 이런 사람들이 되어져야 됩니다. 경고를 무시하고 외면하고 억지로 그 경고를 듣지 않으려고 하고 고집을 부리고, 어쨌든 하나님이 거짓말했고 미가야가 거짓말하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변장을 해서라도 전쟁터에 나가고 살아서 돌아오려고 하는 이 아합의 얄팍한 꾀. 그런다고 해서 하나님이 모를 리가 있습니까? 그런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모를 리가 있습니까? 아합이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내가 변장해서 나가면 내가 전쟁에서 살아 돌아올 거다. 그러려고 갔는데 그러지를 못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억지로 듣지 않으려고 하고 이렇게 해서 자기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어떤 면에서 뛰어나다 이렇게 하려고 해보지만 하나님이 어디 속습니까? 부정적, 불신앙적 이런 태도보다 적극적인 순종과 신앙적 태도로 응답하는 그런 태도가 바로 우리의 태도여야 합니다. 공연히 잔꾀를 부리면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면 더 무거운 징벌을 피할 길이 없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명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습니다. 네, 한번 따라 하십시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씀만 하시면 적극적으로 순종하겠습니다. 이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어야 됩니다. 억지로 안 들으려고 하고 외면하고 그리고 고집부리고 그리고 꾀를 부리고 그런다고 해서 하나님을 피할 수 있는가? 천만의 말씀. 무심코 쏜 화살이 어떻게 이스라엘 왕 아합의 갑옷 입은 솔기를 파고들어서 죽음에 이르게 하는가? 꾀부린다고 해서 사는 게 아니에요. 살고 죽는 게 하나님께 달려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왕 아합의 죽음을 통해서 몇 가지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잘 간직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인간의 생사가 인간 스스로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속한 것이다 라는 사실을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그래도 안전한 것처럼 그렇게 의시되려고 하는 생각을 버리셔야 됩니다. 소위 말씀을 드린 아합처럼 잔꾀를 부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피할 길은 없어요. 하나님을 이길 수도 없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에 회개할 일 같으면 회개하고요, 그리고 순종해야 할 일 같으면 철저하게 순종하는 이런 자세가 바로 살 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은총을 누리며 사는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주여 말씀하여 주십시오. 종이 듣겠습니다. 이 겸비한 자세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자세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